오늘은 어, 대만의 어, 자유여행 중에 시먼딩이라는 곳에 갈 겁니다. 어, 대만의 수도 제가 있는 그 taipei, taipei 중에 시먼이 이제 서쪽 문, 서문인데요. 네. 요 타이페이가 요렇게 있고 요 서쪽 요쪽입니다. 어, 우리나라 명동처럼 이제 최대 이제 번화가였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시먼딩의 삼미식당이라는 곳을 제가 바로 이제 출동할 거예요. 이게 왜 유명하냐면 보시면 알겠지만 이 초밥이 손바닥만하게 대왕 초밥이라고 엄청 큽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엄청 이제 먹음직스럽게 큰 초밥이 있고요. 어, 이제 슬슬 직접 이제 먹으러 출동을 해야 되는데, 예. 대만 인터넷이 좀 느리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끊길 수가 있어요. 예. 끊기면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다시 예, 시작을 해서 예, 방송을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
자, 문을 열고 출발.
대만에서 우버 택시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
들린 적이 없나.
오늘 월요일 오후 시간.
왜, 왜, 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.
아, 약간 썼는데, 네, 그렇네요. 네, 오늘은 미키마우스, 네, 미키로 찍었고요. 한 사람, 이거런. 네. 네. 한 명이어가지고, 네, 조금 생각보다 빨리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, 네, 생각이 들고요. 이게 매실향이, 예, 매실향이 좀 나고요. 예. 그 다음에 오십 도 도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십 도인데도 이제 불구하고, 어, 이 매실의 맛이, 어, 조금 이제, 아이, 써. 좋게 얘기를 못하겠네. 네, 씁니다. 네. 어, 어떤 제품인지만 한 번 더 촬영을 하고, 네. 네, 오십이 도, 네, 로 제품이고, 어, 谢谢. 어, 네. 야, 한 거로. 네. 연어 초밥 세 개, 닭꼬치 하나. 네, 귀여운 한국어로, 네, 잘생긴 친구가 주문을 받아줬고요.
아, 아, 예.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짜요, 짜. 예. 좀 짜지 않나요? 아, 네. 아, 네. 연어초밥이 이제 나왔습니다. 저도 이제 대왕 연어초밥, 네, 세 개짜리를 이제 시켰고, 네, 제 손을 한번, 예, 비교를 해보면, 네, 아우, 확실히 크죠? 네. 지금 보시면, 아, 밥알은, 밥알은 크지가 않아요. 네, 초밥에 비해서. 네, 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꽂아가지고, 네, 보면은, 입안에 이제 가득 차서 더 맛있네요. 네, 다음에는 한번 한 입에, 네, 도전을 한번. 이거를 찍어가지고, 네, 평상시에 이제 뭐 고깃집에 가서 상추쌈을 조금 크게, 어, 싸드시는 분들은 뭐 한 입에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, 시원하게 한 입에 먹다 보니까, 예, 닭꼬치가 나왔고요. 예, 하나에 이게 이천오백 원짜리 닭꼬치인데, 어, 보니까 세 개, 예, 세 개가 꽂혀있네요. 음, 바로 구워서 그런지, 네. 뜨거워요, 일단. 네. 뭐 후기나 이런 데서 보면 좀 많이, 음, 달다고 그러는데 많이 달진 않고요. 네. 맛있는, 네, 맛있는 닭꼬치의 맛.
이백오십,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원 정도. 예. 어? 여기는 오십 원짜리 동전이. 아, 벌써 육, 육십삼 번까지. 예. 한 네 시나 다섯 시 정도에 오셔서 먼저 작성을 해놓고 다섯 시에 이제, 예, 드시는 것을, 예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